약 600m 앞에서 서울 하남시청 하남문화예술회관 방면 지하차도 오른쪽 옆길입니다.
성림 1km 앞 60km 과속 단속하는 디오다.
약 600m 앞 신호위반 및 시속 50km 단속 구간입니다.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 새로운 경로로 안내합니다.
잠시 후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약 300m 앞 팔당대교 남방에서 영어마을 양평 캠프, 양평, 남양주 방면 왼쪽 방향입니다.
호솔식당 60km 과속 단속하는 디오다.
잠시 후 왼쪽 방향입니다. 약 300m 앞에서 미사대교 방면 왼쪽 방향입니다. 좌측 첫 번째 차로로 주행하세요. 새로운 경로로 안내합니다. 약 600m 앞 팔당대교 IC에서 팔당역 양평 방면 오른쪽 방향입니다. 약 300m 앞 팔당대교 IC에서 팔당역 양평 방면 오른쪽 방향입니다.
팔당댐이 오른쪽에 보이네요. 멋지게. 아하. 정면은 예봉산이에요. 예봉산 저 꼭대기에 저 레이더 기진지, 예, 아주 멋지게 보입니다.
잠시 후 오른쪽 방향입니다.
팔당댐 쪽으로 갔다가 다시 돌아올 예정입니다. 엄청나구만요.
인역 1km 앞 60km 이동식 과속 단속하는 데는 맹심 없어.
약 600m 앞에서 정약용 유적지 실학박물관 팔당댐 방면 오른쪽 방향입니다.
500m 앞 60km 이동식 과속 단속하는 데는 맹심 없어.
약 300m 앞에서 정약용 유적지 실학박물관 팔당댐 방면 오른쪽 방향입니다. 잠시 후 오른쪽 방향입니다.
포설식당 60km 이동식 과속 단속하는 데는 맹심 없어.